안녕하세요. 나홀로 집에 원 게임 그냥 효율성을 추구한다고 해야 되나요? 효율성을 추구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무엇이 정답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책을 하나 챙기시고 인형 하나 챙기시고 토이. 정문에서 밖으로 나가면 스케이트보드가 하나 있습니다. 스케이트보드는 꽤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아이쿠, 여기서 베이스 캠프에 떨구고요. 아이쿠, 하나는 설치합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소화기가 있는데 소화기는 잘 안 걸려요. 우리가 그 현장에 있어야 되는데 해리 상대하기도 바쁘기 때문에 소화기에 잘 걸리진 않습니다. 소화기엔 잘 걸리지 않고요. 다 베이스 캠프에 떨굽니다. 주방에서는 모든 거를 다 끝낸 거예요. 그래서 여기 검은색 창문, 여기 덕트인데요. 덕트로 떨어지십니다. 그 오징어 게임 1에서 장호연인가요? 그분이 덕트에서 이렇게 병정들이 뭘 하는지 보죠. 병정들이 달고나 만드는 그 장면을, 그땐 달고나인지도 좀 확실하지 않을 때 덕트를 통해 기어가가지고 그 현장을 확인합니다. 그 덕트죠. 그다음 정상적인 출입문을 통해서 나오세요. 포수를 하나 가지고요. 여기 마부가 주로가 아니라 100% 주방을 통해서 오기 때문에 운의 영역이지만 걸릴 수 있어요. 정상적인 출입문을 통해서 지하실로 오게 되면은 나머지 6개 중에 3개 아까 가져갔고 나머지 3개를 챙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끝이에요. BBQ 여기 출입문에 딱 설치하면 이제 돌아가시는 겁니다. 가는 거예요. 사망이죠. 자, 하나 설치하시고, 자, 저는 인형을 여기 설치하겠습니다. 소화기랑 같은 포지션인데 제가 선호하진 않아요. 자, 뛰어넘기 편하게 이쪽에 설치. 그리고 바로 오른쪽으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베이스 캠프로 가셔도 되고 오른쪽으로 가셔도 되는데요. 2층에서 오른쪽으로 달려가시면 볼링공, 검은색이어서 눈에 안 띄는데요. 볼링공이 있습니다. 그거 챙기시고 다리미 챙기시고 덕트로 떨어지십니다. 덕트로 떨어지시면은 다시 지하실로 오게 되고요. 주방에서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바나나가 하나 있어요. 다이닝 룸.
근데 바나나가 의미가 좀 작긴 작은데 그냥 설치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걸릴 수도 있으니까 바나나 하나 그냥 설치합니다. 자, 챙기세요. 챙겨서 우리 올라갑시다. 저는 주로 공중에 설치할 수 있는 것들을 선호합니다. 공중에 설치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공중에 설치할 수 있는 것들을 저는 선호해요. 자, 볼링공 이렇게 공중에 설치할 수 있는 것들을 개인적으로는 선호합니다. 내려가시고요. 자, 두 개 남았네요. 두 개. 베이스 캠프에 두 개 남았어요. F2키 누르면서 가시면 되는데요. 냄비를 바닥에 설치하는 게 좀 더 눈에 잘 띄니까 편하겠죠. 자, 여기 공중에는 이것보다 확실한 거를 설치하는 게 좋아요. 자, 밑에 두 개 남았죠. 페인트통 어디 갔지? 페인트통이 안 보이는데? 있다, 있다, 있다. 자, 타르 3개 끝이네요. 책 다 공중에, 아, 타르는 공중에 설치할 수 없구나. 타르는 바닥에 설치합니다. 바닥에. 타르는 공중에 설치할 수 있는 거 책. 여기도 페인트통 있나? 다 있다. 타르를 바닥에 설치합니다. 그리고 이 fireworks, 이 녀석도 공중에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자, 여기 페인트통 어쩔 수 없네. 설치해버립니다. 얘네들은 오면서 설치할게요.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오면서 설치하고요. 여기 RC카도 일단은 내버려 둡니다. 스케이트 하나 챙기시고, 뭐 이런 다락방에 설치하셔도 되는데 시간을 끌 이유는 없죠. 이제 저는 이제 빠르게 제거하는 형식으로 가는데요. 시간을 끌려고 하시면 여기 설치하셔도 돼요. 이렇게 2층에 설치하고 다락방까지 끝까지 도망치시면은 하나씩 밟으면서 저분들이 돌아가시죠. 일단 설치를 해버리고 RC카 챙길게요. RC카. 방망이는 좀 더 이른 곳에 설치할 수 있으니까 일단 쥐고 있을게요. RC카. 뭔가 <clears throat> 마실 것이 필요한데요. 없네요. 자, 방망이를 좀 더 이른 곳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하시고 설치하시고.
이 구슬 마블이면 구슬, 목이 왜 이렇게 막히죠? <clears throat> 죄송해요. 설치할 곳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없네요. 더 이상 이 녀석을 끌고 갈 이유는 없습니다. 물론 다락방 쪽에 설치를 해도 되는데요. 시간도 그렇고 다락방에 설치하면서 이 도둑들을 끌고 오고 싶진 않아요. 애매하네요. 그냥 여기 설치하죠 뭐. 근데 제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방금 설치한 건 절대 밟지 않아요. 자, N키 눌러서 시작하겠습니다. N키 누르고요. 지금 보이진 않지만 BBQ를 우리가 출입문에 설치했거든요. 그래서 100% 걸립니다. 예, 같은 장소에 있기 때문에 100% 걸려요. 자, 바로 걸리고요. 그 다음에 호수에도 걸렸고요. 누가 먼저 올 것이냐? 누가 먼저 올 것이냐? 해리가 먼저 오네요. 자, 해리 오세요. 해리 오시고요. 자, 좀 더 빠르게 마부를 유인하겠습니다. 마부를 유인하고, 자, 이렇게 총으로 쏴서 보내버립니다. 키친에서 좀 더 마부가 빨리 오죠. 이렇게 되면. 자, 뛰어넘습니다. 자, 돌아가시고. 자, 엔트리. 자, 이 로봇 밟고 또 한번 데미지를 입습니다. 자, 데미지 입으시고요. 자, 돌아갑니다. 엔트리에서 마부가 멈추고 있는데요. 자, 설치 이거 좀 애매한데 잘 뛰어넘읍시다. 됐습니다. 자, 돌아가시고요. 홀 1에 왔습니다. 자, 이제 한 대만 맞으면 돌아가시겠네요. 자, 여기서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책에 맞아서 돌아가십니다. 자, 가시고요. 자, 좀 더 마부를 빠르게 아이쿠, 이런 볼링공에 맞으셨는데요. 제가 하나 터트리면서 마부를 빨리 보낼 시간을 놓쳤습니다. 자, 점프하시고요. 자, 타르 밟으시고, 이건 좀 애매한데요. 점프하시고요. 이거는 우리가 마블을 멈춰야지 터집니다. 마블을 멈춰야지. 자, 들어오자마자 총을 쏘세요. 자동으로 터지는 게 아니라서, 자동으로 터지네요. 자, 밟으시고요. 역방향으로 뜁니다. 여기 페인트통 하나 있었잖아요. 맞아 쓰는 거죠. 자, 일로와. 자, 갑시다. 이제 두 대만 더 맞으면 돌아가시네요. 자, 끝이네요. 자, 끝났어요. 뭐 신기록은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보냅니다. 안녕. 23분이네요. 빨리 했을 때는 21분인데요. 자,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뒤쪽에 설치한 그런 트랩들은 의미가 좀 작다고 해야 되나요? 자, 이상입니다. 안녕.